안녕하세요. 홈데이즈 홈지니 윤미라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요, 경기도 용인시 모현읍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요 단지 자체가 주택 단지로 거의 뭐 이제 특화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4, 5년 전부터 여기서 이제 한 집, 두 집 이렇게 지어지기 시작하면서 거의 뭐 지금 특화된 네다섯 군데의 전원마을 단지들이 모여서 자연스럽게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야, 오면 이렇게 주택이 많아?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왜냐면요, 분당이랑 죽전이랑 굉장히 인접한 생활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타 지역으로 이동을 하실 수 있는 위치여서 그런지 선호도가 굉장히 높은 지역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배달 같은 경우는 경기도 광주권을 이제 이용을 하시면 되고요. 전형적으로 생활을 하실 수 있는 데는 이제 죽전 생활권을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또 중요한 게 도심 속에서 너무 북적북적한 그런 단지형 주택들 말고 좀 옆에 산도 있고 고즈넉한 그런 곳을 원하셨던 분들이라면 이곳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분양가는 얼마냐고요? 여기가 현재 이제 두 타입이 있는데요. 14억 5천 한 타입이랑요, 15억 5천 딱 두 동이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소개시켜드리는 금액 같은 경우에는 이제 14억 5천짜리를 제가 오늘 안내를 해드리려고 해요. 대지면적 같은 경우는 약 78평이고요. 건축 연면적 같은 경우에 약 94평입니다. 지층부터 이제 3층까지 이제 형성이 되어 있고요. 또 그리고 여기는 방 개수가 무려 6개나 되기 때문에 합가 세대이신 분들도 여기 꼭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기반시설 안내를 해드리려고 해요. 단지형 벌크 LPG를 사용을 하고요. 상수도 들어와 있고 오폐수 직관인 곳입니다. 그럼 생활권 좋으면서 한적한 곳 찾으셨던 분들 X 누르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이제 홈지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홈데이즈 홈지니.
출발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단지 내 도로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도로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많은 분들이 거주하시고 있는 안정적인 단지다 보니까 아스콘 마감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이제 벙커 주차장 타입이에요. 벙커 두 대를 하실 수 있는데도 이렇게 보시면 이면 주차가 이제 되어 있습니다. 도로 진입 같은 경우에는 왕복 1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단지로 들어오는 길이 한 두세 갈래 정도 되기 때문에 편하신 대로 오시기 전에 들어오셔서 단지 내로 들어오셔도 되고, 아니면 저기 끝에서 이제 바로 올라오셔도 됩니다. 현재는 제가 오늘 오프닝 때 설명해 드렸다시피 14억 5천인데요. 여기는 14억 5천 제가 한 동 안내를 해드릴 거고, 또 15억 5천짜리도 매물이 있어요. 그래서 두 타입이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벙커 타입입니다. 오버헤드 도어 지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주차 정확히 두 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보셨는지 모르시겠지만 이렇게 대문이 있어요. 그래서 요 주차장에서 바로 대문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셔서 외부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셔도 되고요. 그리고 벙커 주차장 안에 지층이 있기 때문에 지층을 통해서 이제 내부로 진입을 하셔도 됩니다. 대문 확인하셨고요. 외부 계단도 그다음에 똑같이 담장 롱브릭 타일 마감되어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오늘은 저는 바로 벙커 주차장에서 이렇게 지층을 통해서 실내로 들어갈 건데요. 한 개만 높이를 재드릴게. 여기 오버헤드 도어 셔터 있는 쪽에 높이만 제가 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아무래도 차체 높이 때문에 굉장히 많이 이제 신경 쓰시는 부분이라 이 부분만 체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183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가지고 계신 차체 높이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위에 많이 올라오는 이제 캠핑카에서 위에 더 높이 올라오는 거는 그런 차는 조금 진입이 이제 힘들 것 같아요. 그다음에 수전 설치되어 있고요. 내부 지금 마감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CCTV 외부에서부터도 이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지층 전실로 이제 들어왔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제 영상을 보시면서 생각을 꼭 하셔야 돼요. 지층에도 현관이 있고 1층에도 현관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우측에 이렇게 기역자로 이제 키 큰 신발장 시공되어 있고요. 바닥에 타일 띄움 시공되어 있고, 그다음에 등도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 같은 경우에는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철제 프레임으로 하얀 색상으로 이제 시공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1층에는 이제 멀티룸이 있어요. 그래서 멀티룸 살포시 보시고 바로 1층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현관에서 들어오시자마자 이제 좌측에 멀티룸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넓이가 이제 굉장히 좀 괜찮습니다. 바닥에는 지금 폴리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벽면은 모두 이제 실크 벽지로 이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넓이 같은 경우 가로폭이 이제 3.5이고요. 카메라가 있는 쪽에 이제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약 6.7m 되기 때문에 이 알파룸 공간이 굉장히 좀 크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뭐 골프 스크린 이렇게 달아 놓으시고 이제 간단하게 골프채를 아니면 퍼팅 정도는 하실 수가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서재로 만들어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은 이제 창고 물품이 많으신 분들은 창고, 집에서 이제 택배 물품 보내야 되는 그런 특수한 경우에도 여기도 창고로 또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지층에는 이제 화장실이 없으니까 이 점 먼저 안내해 드리고요. 이제 1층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계단 밑에 그 어느 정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낮은 선발장을 두셔서 여기가 지금 좀 굉장히 휑한 느낌이 강하잖아요. 그래서 액자라든가 예쁜 용품들을 전시를 해 놓으시면 이 공간이 그래도 좀 굉장히 밝아질 것 같고요. 계단에는 우측에 센서 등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어둡지 않게 밤에도 오르락 내리락 하실 수가 있고 철제 핸드레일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올라가도록 할게요. 네, 1층으로 올라오면 거실 주방이 완벽하게 이제 분리가 된 구조이고요. 제가 현관이 두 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현관 먼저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1층에 방도 있습니다. 일단 스윙도어예요. 이렇게 밀고 당기실 수가 있어요. 벽면에 일괄소등 스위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문을 여시면 아까 보셨던 그 외부 계단에서 올라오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따가 거실이나 주방 안내 해드릴 때 또 영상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이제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좌측에 키 큰 신발장 일자로 들어와 있고 우측에 보시면은 이렇게 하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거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열면 신발 수납은 넉넉하게 이제 하실 수가 있고요. 굉장히 큰 거울이 이제 시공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디퓨저나 용품, 차키 같은 거 이제 두시고 생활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거실이랑 주방이랑 완벽하게 분리가 됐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현관에서 제가 제 뒤에 등지고 여기 우측에 거실이 있기 때문에 거실 먼저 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제 왼쪽이 이제 내부 계단이고요. 완벽하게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롯이 이제 거실 공간입니다. 전면 통창이랑 이제 이면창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이 좌측에 있는 통창 같은 경우는 정확히 동향이고요. 제 우측에 있는 이 이면창 같은 경우에 남동향으로 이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향이랑 동향이랑 섞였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거실 넓이 같은 경우에는 5.221이에요. 창호는 LX 하우시스 시스템 이중창 시공이 되어 있고요. 몰딩도 거의 지금 다 마이너스 몰딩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5.126입니다. 거의 뭐 정사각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TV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월 부분이 저쪽으로 이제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소파로 두시려면은 여기 일자로 두셔야 되거든요, 사실. 근데 이제 제가 볼 때에는 1차 소파를 두시는 것도 괜찮지만 이렇게 기역자 소파를 두셔서 이 정도로 이제 생활을 하시는 게 이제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보통 외부 계단을 통해서 이제 내부로 진출입을 할 때 요 문은 좀, 요 통창은 사용을 하실 것 같으니까 이 공간을 좀 활용하시는 것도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천장에 실링팬 들어와 있고요. 우물정 천장 시공법으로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천장 높이 같은 경우에는 2.823이 나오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보시면 이제 시스템 에어컨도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빠르게 주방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보시면 월 패드 들어와 있고요. 개별 난방 조절기랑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복도 벽면에 보시면 우측이 지금 욕실이잖아요. 공용 욕실인데 이렇게 원래는 히든이에요.
예, 안 보이게끔 깔끔하게 이제 히든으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주방이 그래도 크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좀 괜찮습니다. 다이닝 공간이 이제 정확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우측에 보시면 여기가 지금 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laughs> 잠겨 있었어요. 이렇게 밀면 앞에 지금 마당 공간이에요. 이렇게 나와 보시면 데크가 현관, 여기 주방에서부터 여기 현관에서 여기 거실이거든요. 거실까지 지금 석재 데크로 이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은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이제 편리하게 이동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측은 그냥 간단한 통로는 지금 자갈로 마무리를 해주셨고요. 지금 보시면서 아, 홈지니 마당이 너무 작아 막 이러실 것 같은데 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원하는 마당 사이즈예요. 관리를 별로 필요로 하지 않는다. 예. 저는 딱 요 정도 공간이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적당히 이제 푸릇푸릇한 것도 이제 보실 수가 있고, 또 이제 앞이 막히진 않아 있기 때문에 또 막히지 않는 view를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화단 공간 조금 조성해 주셨고요. 석재 데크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옆에를 나무를 좀 식재를 해주시고 이제 잔디로 이제 마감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약간의 이제 통로 공간이 겸해 있잖아요. 만약에 나는 좀 텃밭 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나무를 좀 뽑으셔가지고 이쪽에다가 텃밭 공간으로 만들으셔서 약간의 소량의 이제 자급자족은 하실 수가 있다는 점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외부 부동수전 시공되어 있고요. 처마 공간이 굉장히 이제 데크 넓이만큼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후에 뭐 도어가 또 필요하신 분들은 추후 시공을 하시는 것도 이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시 이제 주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정확하게 폴딩 도어 앞쪽이 여기가 식탁 자리입니다. 8인용 정도 충분히 배치하실 수가 있고요. 좌측에는 이렇게 보시면은 바탑처럼 이렇게 선반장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소형 가전제품 두실 수가 있고, 상부장도 2단으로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손쉽게 원하는 용품이나 제품들을 꺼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제 우측으로 보시면 여기가 수납장입니다. 이렇게 시스템 망장이 들어와 있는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디오스 제품의 광파 오븐 레인지랑 식기 세척기 들어와 있고, 대면용의 이제 그 아일랜드 조리대가 있는데요. LG 제품의 인덕션이 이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에리카 제품의 후드 설치되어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그냥 요리를 하시면 될 거예요. 요리를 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여기 반대쪽에 이제 개수대가 있는데 미드웨이 부분에 환기창 들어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LX 하우시스 제품으로 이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상부장도 이렇게 2단 상부장으로 마무리를 해주셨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또 궁금한 게 냉장고죠. 냉장고 보시면 이제 누가 봐도 아, 얘가 냉장고네 이제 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김치냉장고 들어와 있고요. 빌트인 3종입니다. 그리고 이제 냉장. 이제 여기까지 이제 냉동해서 이제 빌트인 3종 들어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가리키고 있는 수납장 같은 경우에도 상판 위에 이렇게 소형 가전제품 올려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수납 공간이 나는 좀 부족해 하시는 분들은 여기 벽면을 활용하셔서 수납장을 제작을 하셔서 이 공간을 또 수납장으로 변신을 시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가리키고 있는 이쪽이 이제 다용도실입니다. 근데 저는 조금 좋았던 게 이 다용도실 문이 스윙도어예요. 그래서 스윙도어가 좀 편리하잖아요. 편리하게 이제 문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일자로 이제 보조 주방이 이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2구 가스 쿡탑 들어와 있고요. 환기창 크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 우측에 보면은 보일러 박스 같은데 맞네요. 예, 린나이 제품에 이제 보일러가 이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서브 냉장고 필요하신 분들 좌측에다가 여기에다가 이제 서브 냉장고 두시고, 사실 빌트인 3종이 약간 부족한 경우가 많아요. 특히 또 음식을 집에서 자주 해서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공간이 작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이제 서브 냉장고 두시고 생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탁실은 위에 있어요. 그럼 이제 1층에 나머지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까 제가 잠깐 언급해드렸던 이제 공용 욕실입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에 이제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단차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반건식으로 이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욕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일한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해바라기 수전이랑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좌측에 코너 선반장 한 칸 들어와 있습니다. 환기창 시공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세면대랑 젠다이랑 거울형 수납장까지 모두 들어와 있습니다. 이 수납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위로 오픈하는 아이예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1층의 마지막 공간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얼핏 봤는데 많이 넓지는 않아요. 그래서 메인이 아무래도 2층이다 보니까 여기에는 그냥 침대 두시고 간단하게 이제 화장대 두시고 생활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이제 게스트룸으로 사용을 하셔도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3.6에 3.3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냥 침대 하나랑 작은 가구들 이제 배치하셔서 게스트룸 정도로 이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학가 세대이신 분들은 부모님 방을, 어머님이나 아버님 방을 여기 방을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지금 2층으로 올라갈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내부 계단 안에 피스창이랑 환기창 높게 이제 시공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철제 핸드레일 잡고 오르락내리락 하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자동 센서 등까지 시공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2층에 이제 제가 세탁실도 있다 그랬잖아요. 그 메인 방도 있고, 그다음에 나머지 방 2개, 세탁실, 욕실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거든요. 그러니까 메인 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우측에 있어요. 그래서 우측 방 먼저 보여드리고 나머지 방이랑 공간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방 먼저 보도록 할게요. 야, 여기 방이 누가 봐도 딱, 나 여기서 지내. 그쵸? 오늘 날씨가 조금 좋았으면은 더 집이 좀 환하게 보였을 텐데 그 점이 좀 아쉽네요. 4.7에 방 사이즈 좋습니다. 4.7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헤드 부분만 포인트 처리를 해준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지금 한 벽 자체를 다 포인트 시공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앞에 지금 테라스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방이 더 어둡지가 않습니다. 제가 또 금방 아쉽다 그랬는데 보시다시피 굉장히 좀 우중충합니다, 날씨가. 그래서 저 밝은 날에는 여기 앞에가 지금 바로 골프장이잖아요. 그래서 더 탁 트인 좀 환한 그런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테라스 크기가 많이 크지는 않아요. 그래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크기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실링 팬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여기가 이제 마스터룸이기 때문에 이제 드레스룸이랑 그리고 욕실이랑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양쪽으로 개폐를 할 수 있는 미닫이 문으로 완벽하게 이제 분리가 되어 있죠. 미스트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지저분한 게 전혀 보이지가 않는다는 점이 또 장점이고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드레스룸 공간이 그래도 꽤 볼만합니다. 이렇게 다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제가 가리키고 있는 쪽에 이제 스타일러 옵션으로 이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이 이 문 자체가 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무슨 옷이 뭐가 어디에 있는지 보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안 헤매셔도 이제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가리키고 있는 쪽에 이제 화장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작은 의자만 갖다 놓으시고 이 공간을 이제 활용하시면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뒤에가 바로 이제 부부 욕실인데 들어오실게요. 굉장히 넓어요. 좋은 점이 이렇게 반은 조적 시공인데 이제 부스 개념으로 이렇게 샤워 공간을 만들어 주셨거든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욕조가 꽤 큽니다. 작지 않은 욕조가 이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반신욕 충분히 하실 수가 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이제 트윈 샤워기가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면도거울도 있죠.
잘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그래도 거의 많이 광각은 아니네요. 어떤 거울은 아세요? 소장님? 면도구를 확 보면 얼굴이 이만큼 해질 때가 있단 말이에요. 트윈 샤워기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힘펠 제품에 이제 복합 환풍기도 있고 환기창도 있기 때문에 여기 안에 있는 욕실 관리는 굉장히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나가서 이제 세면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변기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조적으로 가려주셨기 때문에 조금 요 생활을 좀 프라이빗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굉장히 큰 이제 상판이 넓어요. 와이드한 상판으로 이제 세면대를 제작을 해주셨기 때문에 여기 옆에 용품 충분히 이제 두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거울도 굉장히 큰 거울을 달아주셔서 저 외에 이제 다른 사람들도 같이 <laughs> 볼 수가 있어요. 2층에 있는 마스터룸 공간 보셨고요. 이제 나머지 방이랑 욕실 공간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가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부분이에요. 스타일러까지. 그럼 동선상 마스터룸에서 우측에 있는 방, 세탁실, 방, 공용 욕실 이런 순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있는 방 먼저 가도록 할게요. 야, 여기 기역자 창호라 개방감 진짜 좋네요. 그지 않아요? 5.139예요. 3.303입니다. 근데 여기는 보시면은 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다거나 뭐 드레스룸이 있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그냥 오롯이 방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이제 자녀 방으로 사용을 충분히 하셔도 되는 넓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이 기역자 창호 때문에 만약에 아이들이 있으면 서로 이 방을 갖겠다라고 싸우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방이에요. 각 방에 이제 개별 난방 조절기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빠르게 세탁실로 들어갈 텐데요. 이렇게 보시면 세탁실 앞에 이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 공간에다가 하부장을 두시면 이 세탁실에 있는 나머지 용품들을 여기다 조금 더 배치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오롯이 보시면 세탁기랑 위에 건조기, 워시타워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애벌 빨래를 할 수도 있지만 위에 옷봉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옷을 <laughs> 딱 걸고 내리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위에다가 이제 다리미 판도 두셔서 이 공간에서 이제 다리미를 하셔도 이제 좋을 것 같아요. 상하부장으로 되어 있는데 상부장 높이가 꽤 많이 높기 때문에 의자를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하부장에다가 세탁 용품을 두시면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세탁실을 간단하게 이제 살펴보셨고요. 우측에 있는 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리가 지금까지 방이 이제 4개입니다. 방을 1층에 방 하나, 지금 2층에만 방이 3개가 있어요.
그래서 총 이게 네 번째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넓이는 3.6에 3.3입니다. 마찬가지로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있고요. 개별 난방 조절기 있습니다. 그 외에 방 안에는 다른 옵션은 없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여기는 아까 보셨던 방이랑 view가 완전히 달라요. 뒤에는 낮은 야산이 있기 때문에 이 방에서는 사계절 내내 이제 view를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빠르게 3층으로 올라가셔야 되겠죠? 아, 맞다. 욕실 안 보여드릴 뻔했네요. 욕실. 좋은 점이 화장실을 딱 들어오시면은 단차 차이가 있어 다른 곳보다 조금 더 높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습식이랑 반건식이랑 같이 쓰실 수가 있어요. 슬리퍼를 굳이 안 두셔도 이제 될 것 같고요. 좌측에 보시면은 이제 환기창 들어와 있고요. 파티션으로 이제 공간 분리를 해주셨습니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해바라기 수전이랑 샤워기 들어와 있고 코로 선반장 한 칸 들어와 있고요. 세면대랑 그다음에 비데, 젠다이랑 거울이랑 수납장까지 모두 다 들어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거의 마지막이죠? 아닌가요? 이제 마지막이죠. 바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공간입니다. 이제 지층부터 시작해가지고 1, 2, 3층인데요. 여기가 제가 볼 땐 이 집의 시그니처 공간이 되지 않을까. 만약에 너 1, 2, 3층 중에 어디 쓸래? 그럼 전 꼭대기요 라고 <laughs> 그렇게 말할 것 같아요. 소장님께서도 마찬가지시죠?
마찬가지죠.
네네. 여기가 좀 굉장히 유니크합니다. 층고도 굉장히 높고, 일단 우측에 있는 알파룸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시면 여기가 지금 보시면 보조 주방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연 무늬목 같은 이런 느낌의 싱크장이 굉장히 좀 집을 좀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그런 분위기를 느끼실 수가 있잖아요. 인덕션도 두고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루프탑 파티를 즐기셔도 될 것 같고요. 보시다시피 여기에 지금 냉장고가 들어와 있습니다. 냉장고도 들어와 있고, 좀 음주를 즐기시거나 파티 문화를 즐기시는 분들은 여기에 소주 냉장고를 따로 두셔도 될 것 같고요. 또 와인을 즐기시는 분들은 와인 셀러로 두셔도 될 것 같고요. 여기에다가 큰 다이닝 식탁을 두시면 완전 적격으로 생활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만약에 합가 세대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공간을 또 아이들을 주셔도 되는 그런 공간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좌측을 오롯이 이제 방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자녀들이 어울릴 수 있는 어울림 공간으로 사용을 하셔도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랑 마찬가지로 개별 난방 조절기가 있어서 사계절 내내 이 공간을 충분히 누리실 수가 있고요. 더 좋은 점이 뭐냐, 이렇게 폴딩 도어를 딱 열고 나오면 야, 너무 좋지 않아요?
왼쪽에 산이 있고 뭔가 이 앞에는 딱 막히는 게 없잖아요. 가리지가 않기 때문에 이 탁 트이는 전경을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이런 데 나오면 아, 뭔가 기분이 되게 좋아져. 아무래도 여기 테라스에 나오시면 그런 기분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바닥은 다 방수 마감되어 있고요. 이렇게 배수구 두 군데 있습니다. 그리고 합성 데크 있는 쪽에 이제 부동 수전이 있기 때문에 물을 충분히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카메라가 있는 쪽에 창고가 있네요. 제가 이 공간은 보지 못했는데 카메라 잠깐 비춰드릴게요. 여기가 지금 창고인데요. 아, 보일러실이네요. 이렇게. 보일러실인데 이제 간단한 소정의 용품을 여기 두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여기 썬룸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그냥 어닝 정도만 이렇게 쓰시고 요 루프탑 테라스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구를 막 이렇게 달아놓으면 굉장히 이쁘잖아요. 그죠? 그러면 다시 실내로 들어왔어요. 뒤에 있는 방을 보여드리고 이제 마지막 공간의 욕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방이 아까 2층에서 보셨던 그 방이랑 크기가 거의 비슷해 보이거든요. 5.140이에요. 좀 더 큰 것 같아요. 3.3입니다. 조금 더 커요. 조금 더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천장 높이가 위가 좀 거의 박공입니다. 이렇게 굉장히 높아요. 제가 제일 높은 데 찍어드릴까요? 이쪽이 제일 높은데 4m입니다. 그래서 훨씬 더 이제 개방감이 있고요. 하나도 답답하지가 않아요. 보통 루프탑이라 그러면 굉장히 좀 답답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으실 수가 있는데 여기 오늘의 주택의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개방감 굉장히 뛰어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역자 창호 시공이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이랑 개별 난방 조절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진짜 마지막 공간 보러 가시도록 할게요. 화장실이 1층에 하나, 2층에 2개, 3층에 하나. 그 화장실이 총 4개네요. 동일합니다. 뭐 타일 색상은 아까 뭐 2층에서 보셨던 타일 색상 동일하고요. 그다음에 좌측에 환기창 들어와 있고요. 욕실 기기도 모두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이제 배치가 되어 있고 동일한 구조로 이제 마감을 해주신 것을 확인하실 수. 네, 오늘 보신 집 어떠셨나요? 경기 광주랑 죽전의 생활권을 같이 이용을 하실 수가 있으면서 주택의 여유로움을 한껏 누리실 수 있는 위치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단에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홈지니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